근데 이제 항상 mbti J들은 날 설득하려고 그래. 이거 이렇게 하면은 효율이 좋아. 급하게 하면 일이 똑바로 안 되잖아. 사회 통념은 J들한테 맞춰져 있어. 항상 옳은 건 J처럼 사는 거야. 계획형으로 사는 게 옳은 거야. 하지만 까 우리는 이게 편해. <laughs> 아, 내가 얼마 전에 고누리님이랑 밥 먹고 왔잖아. 고누리님이 쌉 J야. 일을 어떤 식으로 하냐고 얘기를 들었더니 오늘 할 일의 양이 일만큼 있어. 그러면은 일을 다 하고 남는 시간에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일 점 오나 일 점 칠까지 해버린대. 그리고 다음날 하면은 영 점 삼이 남잖아. 그럼 영 점 삼 하고 또 시간이 남으니까 다음 거를 또 한 일 점 오 뭐 이렇게 해놓는 거야. 그래갖고 세이브가 계속 쌓인대. 그 얘기를 듣고 나는 어 그러면은 일을 다 하고 더 하고 그 다음 쉬시는 거였더니 맞아요 이러는 거야. 나는 그 얘기 듣고 사실 일단 놀 거 다 놀고 왔는데 <laughs> 나는 일을 하기는 해. 일을 못 마치진 않아. 놀 거 다 놀지도 않아요. 그냥 미뤄. 일 끝나고 놀아야지긴 한데 일하기 싫어갖고 아 일하기 싫어. 아 일하기 싫어. <laughs> 그리고 이제 발등에 불똥 떨어졌을 때 부랴부랴 하는 타입. 고누리님이 그 얘기 듣고 진짜 이해되는 표정으로 왜요? <laughs> 유튜브 업로드 시간이 원래는 고정 시간이었어요. 원래는 열 시였나? 한 지금 자전 두 바퀴 돌았거든요. <laughs> 지구야 지금도 돌고 있어요. 예. 왜 돌고 있냐? 직전에 해. 항상. 지금 이 정도 일 삼십 분이면 끝내겠지? 항상 더 걸려. <laughs> 또 다른 변수가 생기면 삼십 분 예상했던 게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려. 그럼 한 시간 늦게 올리는 거야. 유튜버들은 그런 속설이 있어. 네 시에 올려야 조회수가 잘 나온다. 일곱 시에 올려야 조회수가 잘 나온다. 내가 그거 다 개소리라고 <laughs> 다 올려봤다고? 아침부터 새벽까지 다 올려봤어. 똑같아. 이십사 시간 지나면 똑같아 조회수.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깨달아 버리니까 늦는 거에 좀 더 관대해졌어. <laughs> 그 사실을 모를 때는 그래도 황금 시간대는 올려야지 빨리 뽑자 후딱후딱 해서 뽑았는데 지금은 어차피 황금 시간대란 건 없어. <laughs> 한 시간 늦어도 돼. <laughs> 그러니까 자전을 하지 그냥. 근데 이제 항상 mbti J들은 날 설득하려고 그래. 이거 이렇게 하면은 효율이 좋아. 급하게 하면 일이 똑바로 안 되잖아. 사회 통념은 J들한테 맞춰져 있어. 항상 옳은 건 J처럼 사는 거야. 계획형으로 사는 게 옳은 거야. 하지만 족가 우리는 이게 편해. <laughs> 잔소리를 하면은 우리가 약자야. 나같이 무계획형들은 우리가 약자야. 어쩔 수가 없어. 듣고 보면 다 맞는 말이단 말이야. 맞아, 네 말이 맞아. 그치. 근데 어떻게 그러기 싫은 걸. <laughs> 말 듣고 해보지? 능률이 떨어져요. 미리 한데 왜 능률이 떨어지냐고? 내가 만약 썸네일을 만들어야 돼. 영상 올리기 직전에 발등에 불똥 떨어져갖고 만들면 삼십 분이면 만들어. <laughs> 야 이거 삼십 분 동안 안 올리면 이거 또 영상 밀린다. <laughs> 마감 라인 삼십 분 전에 하면은 그래 사십 분 만에 만들기는 해. 마감 하루 전에 미리 하지? 여유가 좀 있네? 게임 키고 이제 <laughs> 게임 하다가 게임 죽고 다음 게임 잡는 시간 동안 만들어. 그리고 이제 게임 잡히면 오, 이 게임 잡혔다. 이제 이러고 또 게임 하다가 여유란 여유는 다 부리면서 만들어.
미리 하면 효율이 떨어지지.
맞아. 이게 맞아. 두 시간 만들어서 본 거 나중에 내일 올리려고 보지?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마음속에 여유가 넘치게 만들어갖고 필사적이지 않아. <laughs> 영혼이 담겨있어야 되는데 썸네일에 여유가 느껴져. 그러면 이제 마음에 안 들어. 다시 만들어. 그러면 뭐야? 결국에 두 시간 삼십 분 만든 거야. 삼십 분이면 끝날 일을. <laughs> 응.
사람이 죽음까지 몰려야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는 건가.
어! 이게 있어. 마감 직전에 뭔가 번뜩 떠올라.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?
항상 그래. 난 항상 마감 직전에 뭔가 떠올라요. 아니 검수를 올리기 직전에 하세요? 올리고 하는데요? <laughs> 이제 그래서 mbti J인 친구들 나한테 잔소리를 많이 하지. 맞아 맞아 네 말이 다 맞아 하다가 한마디 자존심 세우고 딱 한마디 얘기하죠. 근데 난 이렇게 해서 백만 찍었어. <laughs> 나도 나만의 방식과 효율이 있는 법이야. 존중해줬으면 해. <laughs> 그런 반응은 어떠냐고요? J들은 못 받아들이죠. 너 미리 했으면 백오십만 찍었을걸? <laughs> 띵! 고누리상은 나 이해하지 못했다. <laughs> 아마 그날 고누리상이 나에 대한 호감도가 좀 깎이지 않았을까. 그거는 내가 봤을 때.
내가 그분이었으면 밥 먹다가 체했음.
어, 어쩐지 후반에 깨작깨작 드시더라. <laughs> 그래도 고누리님 그림까지 그려서 커뮤에 올리셨던데요. 비싼 거 먹었으니까. <laughs> 내가 샀거든. <laughs> 내가 왜 샀는 줄 알아? 십 분 지각했어. <laughs> 어디야 부끄럽다고? 야 그래도 태워드렸어 집까지. 형 차 몰아? 어, 형 운전할 줄 알아. <laughs> 네가 보는 내가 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형 이십 대 후반이고 형 백만 유튜버야.